우리는 흔히 어둠이 오기 때문에 밝음이 사라지는 걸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은 어둠이 오는 것은 밝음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밝음이 사라지지 않으면은 어둠은 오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누군가에게 미움이 이는 것은 사랑이 옅어지기 때문입니다. 미움이 와서 사랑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식어가니까 점점 상대방의 미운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미움은 사랑을 밀어낼 수가 없어요. 세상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는 흔히 대립적인 개념, 어둠과 밝음, 사랑과 미움, 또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 만남과 이별, 뭐 이런 등등 모든 대립된 이런 소위 말하는 어, 반대말이죠. 이런 개념을 보면은 어떤 그 부정적인 그런 대립 개념이 있어서 그랬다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것이 사라질 때 그런 부정적인 대립 개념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를 때는 몰라도 알고 보면 어떤가? 이 세상은 모든 것이 긍정입니다. 대긍정뿐입니다. 기쁨뿐이요, 사랑뿐이요, 희망뿐이요, 밝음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둠을 볼 때 밝음으로 어둠을 섬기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둠을 보고 어둠아 물러나라 하고 어둠을 보고 외칠 것이 아니라 어둠과 싸울 것이 아니라 나에게 밝음을 가져오면 어둠은 저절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이가 미울 때, 막 정오스럽고 그럴 때 나는 너가 미워, 나는 정말 이런 세상이 싫어 그럴 게 아니라 세상에 대한 사랑, 상대방에 대한 사랑을 내 마음을 입면은 그런 미움은 저절로 사라집니다. 내 마음에 슬픔이 일 때도 슬픔에 자꾸만 끌려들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본래 있던 기쁨을 끄집어낼 때 슬픔은 사라집니다. 절망이 올 때도 그렇습니다. 자꾸 절망 속에 빠져들면 희망은 오지 않아요. 자꾸 희망을 내 마음속에 만들어낼 때 절망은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밝음으로 어둠을 숨기고 기쁨으로 슬픔을 숨기고 사랑으로 미움을 숨기고 희망으로 절망을 숨기는 그런 삶, 그런 자세를 우리가 해나갈 필요가 있습니다.